안녕하세요. 미숙티비의 ONLY ONE 김미숙입니다. 요즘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헬스장 문 닫아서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말입니다. 헬스장 못 간 지가 벌써 이 주 정도가 지나는 것 같은데요. 마스크를 쓰고 운동하라고 할 때 불편하다고 투덜거렸는데 이젠 그때가 좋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요즘 일상에서 활동량을 늘리고 집에서는 스텝박스 운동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운동을 못 간다고 운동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엉덩이 둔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다리 벌리기와 복근을 위한 크런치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집안에서도 충분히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운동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코로나 상황에서는 운동의 필요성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생각보다 빨리 근력이 퇴화된다는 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무엇보다 일상에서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노후를 위해서 보험이나 연금, 부동산으로 재테크를 많이 하시는데요. 건강을 위해 운동으로 건강 재테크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건강하게 즐거운 일상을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화이팅!